Y는 삼의 x 플러스 일. 자, 이거는 삼의 x를 그 왼쪽으로 한 칸 평행 이동한 거죠. 그게 이제 여기 있다라는 얘기예요. 자, 그 그래프 위에 한 점 A가 여기 있어. 음, 한 점 A가 여기 있고, 자, 그 다음에 함수 y는 삼의 x 빼기 이. 이거는 삼의 x승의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두 칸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라는 얘기죠. 어, 그 그래프 위에 두 점, 어, B점과 C점이 있네요. 어, 그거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는, 선분 에이비는 X축에 평행하다. 그 다음에 선분 에이씨는 Y축에 평행하다. 그럴 때 에이비랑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다고 했을 때 A점의 Y좌표를 한번 구해봐라 라는 얘기죠. 그러면 지금 여기가 어, 이, 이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이게 삼이 되는데, 왜냐면 이거는 삼의 x승의 그래프를 왼쪽으로 한 칸 평행 이동을 했고, 얘는 삼의 x승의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두 칸 평행 이동을 했기 때문에 왼쪽으로 한 칸, 오른쪽으로 두 칸, 그래서 요 길이가 삼이 됩니다. 그러면 이 길이도 마찬가지로 삼이 되겠지, 조건에 의해서. 그래서 어, 이때 높이 여기 x좌표가 이제 t라고 했을 때, 자, 이것과 이것의 높이 차이가 삼이 되도록 하는 어, 이때 이 좌표를 우리가 좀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다가 t를 넣었을 때 이때 어, 함수값이 어, 삼의, 자, 이 삼의 x 플러스 일이 된 거니까 삼의 t 플러스 일이 되겠죠. 자, 그거 하고 여기다가 넣은 게 얼마? T를 넣은 거니까 여기는 삼의 t 마이너스 이. 자, 그거의 차이가 어, 삼이 된다라고 볼 수 있다. 그쵸? 그래서 우리가 삼의 t를 구하면 될 것 같은데, 어, 근데 요거는 사실 보면은 삼의 t 곱하기 삼이야. 그쵸? 그 다음에 빼기 얘는 삼의 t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이승인데 삼의 마이너스 이승이라는 거는 구분의 일을 말한다. 그쵸? 구분의 일 곱하기 삼의 t를 말해. 음, 그럼 여기 삼의 t를 묶을 수가 있어. 그쵸? 삼의 t로 묶어가지고 정리를 하면 삼 빼기 구분의 일입니다. 삼 빼기 구분의 일에 삼의 t가 돼서 그 값이 삼이 되었다라는 얘기죠. 그러면 이게 구분의 삼, 구, 이십칠 빼기 일이니까 구분의 이십육이 나오나? 그죠? 구분의 이십육 곱하기 삼의 t. 음, 그것이 삼이 되었으니까 삼의 t를 뽑아내면 삼의 t는 삼에다가 구 나누기 여기 이십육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어, 이십육분의 삼, 구, 이십칠이다.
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냐면 t를 뭐 구할 수도 있는데, 어, t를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요 점에서 y좌표를 구하라 그랬어. 요 점의 y좌표라는 거는 지금 t를 넣었을 때 삼의 t 플러스 일이다. 자, 이 값이 우리가 y좌표, 얘를 구하면 돼. 어, 얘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삼의 t가 이거라면 삼의 t 플러스 일은 삼의 t에다가 삼만 곱하면 되겠죠. 여기다가 삼만 곱한 게 어, 답이 되겠다 이거죠. 이십칠에다가 곱하기 삼만 하는 거니까, 자, 이십육분의 뭐야? 팔십일이 되겠죠. 어, 요것이 이제 A점의 y좌표가 되겠다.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.